유니버셜 픽처스와 엠블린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드림웍스 애니메이션의 쥬라기 월드 카오스 이론 시즌 쓰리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 일 넷플릭스에서 전세계 동시 공개되었습니다. 블로그에도 올렸지만 이번 유튜브를 통해 스포일러 리뷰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먼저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볼까요? 시작은 벤의 대학교 캠퍼스를 비추며 시작됩니다. 평소 공개적으로 루이스 도즈슨과 바이오신의 공룡 독점권에 반대했던 데사이 교수 앞에 사육사와 그녀의 아트로키랍토르들이 나타나 교수를 위협하고 유엔 대사이기도 했던 데사이 교수는 이후 공개적으로 바이오신 지지 발언을 합니다. 이야기는 세네갈로 돌아갑니다. 브루클린이 산토스와 함께 다시 떠나고 남겨진 누블라 오인 앞에는 산토스 수중에 있던 공룡들을 구조하기 위해 프랑스 정보국 요원 베리 셈벤과 세네갈 현지 디피더블유가 등장합니다. 베리는 누블라 오인을 알아보고 아픈 켄트로사우루스를 치료하기 위해 독일 뮌헨에 위치한 고생물 수의시설로 가는 길에 다섯 명을 미국으로 보내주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켄트로사우루스로 인해 문제가 생기고 화물기는 스위스와 이탈리아 사이 국경에 불시착하게 됩니다. 이에 누블라 오인은 벤의 여자친구 지아의 집으로 향하기로 결정하죠. 산토스는 브루클린에게 새로운 의수를 선물합니다. 재밌는 건 카오스 이론에서 브루클린의 목소리를 맡은 키어스텐 켈리 역시 작품 속 의수와 매우 유사한 디자인의 의수를 하고 있죠. 어쩌면 배우에 대한 존중의 표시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산토스는 브루클린을 데리고 몰타 발레타에 위치한 엠버클라베스 암시장으로 갑니다. 그곳은 바이오신이 관리하고 있던 곳으로 자신들이 생포한 공룡을 판매하기도 하죠. 이를 통해 바이오신은 자신들의 사업을 확장하기도 합니다. 거래 조건으로 도즈스는 산토스에게 이곳을 넘겨주려고 하고 도즈스는 일전에 부탁한 디엔에이와 공룡 알을 손에 넣습니다. 그리고 교수의 지지 선언도 받았죠. 그러나 그는 이후 산토스 몰래 사육사를 시켜 자신의 몰타 상륙을 짜증나게 방해하던 현장 관리인을 죽이고 메이지와 베타 납치 의뢰까지 합니다. 이 과정에서 산토스는 자신 모르게 공룡을 사용했다는 사실에 분노하고 돈도 제대로 받지 못하죠. 아마 이 일이 도미니언에서 산토스가 전화 연결로 마음에 들지 않았던 일전의 일이라고 말한 그 일이 아닌가 싶네요.
지하의 집에 머물면서 누블라 오이는 몸을 추스리고 브루클린을 도우러 갈지 말지 고민합니다. 그러던 도중 새끼 안킬로사우루스 스무디가 태어나고 마을로 탈출한 피로랍토르를 생포하러 온 사육사와 아트로키랍토르들이 바이오신 제네틱스의 차를 타고 이동하는 것을 보고 바이오신 역시 이 일에 깊게 개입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들은 다크주라기 웹사이트를 통해 브루클린에게 연락을 하고 그녀가 보낸 영상 메시지를 통해 현재 브루클린과 산토스가 몰타에 있다는 것을 파악하게 되죠. 이에 다리우스, 야즈, 그리고 벤이 몰타로 향하고 켄지와 세미는 스무디를 데리고 미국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바이오신 차에서 탈출한 피로랍토르가 스키장에 있는 사람들을 공격하려는 것을 보고 이를 막습니다. 그리고 바이오신의 태블릿을 통해 범피가 가장 최근에 바이오신 계곡으로 이송되었다는 사실 역시 확인. 미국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돌로미티 산맥으로 연결된 바이오신 계곡으로 향합니다. 몰타에서는 쥬라기월드 도미니언 속 사건으로 인해 암시장의 공룡들이 전부 탈출하고 도심으로 빠져나가 혼돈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는 천구백구십칠 년 샌디에이고 사건 때보다 더 심각한 수준이죠. 사육사는 자신으로부터 아트로키랍토르들을 뺏어가고 리야드로 판매하려고 하는 산토스에게 복수를 하려고 합니다. 산토스는 레드만 챙기고 바이오신의 드론콥터를 타고 몰타를 탈출하려고 하죠. 그러나 사육사의 등장으로 이는 지연되고 사육사는 자신의 아트로키랍토르들을 이용해 산토스를 죽이려고 합니다. 레드는 처음에는 산토스의 명령을 따랐으나 사육사와의 유대감을 통해 사육사의 편으로 되돌아가죠. 이에 산토스는 바이오신에서 만든 카르노타우루스를 부르고 결국 고스트와 사육사가 죽고 다른 아트로키랍토르들은 도망칩니다. 그러나 떠나기 직전 산토스와 브루클린 앞에 다리우스와 야즈가 나타나고 누블라 삼 인이 시간을 끄는 동안 카르노타우루스는 진정되고 산토스는 다시 한번 베리와 정보국 요원들에게 체포됩니다. 그리고 누블라 삼 인은 베리의 동의를 받고 바이오신 계곡으로 향하죠. 이러면서 시즌 쓰리는 끝이 나고 시즌 포에서 바이오신 계곡을 그릴 것을 암시하였습니다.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웠습니다. 이번 시즌과 다음 시즌 사는 특히 쥬라기 월드 도미니언과 같은 시간대에 진행되죠. 그러다 보니 이번 작품을 통해 도미니언을 조금 더 자세히 풀어준다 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더군요. 특히 피로랍토르 같은 경우 도미니언에서의 활약보다 이번 카오스 이론 속 활약이 더 인상적이고 제대로 된 등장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영화에서는 물속을 수영하는 것이지만 이번에는 눈 속으로 들어가는 장면으로 나오네요.
또한 도미니언을 보고 들었던 그 이후 궁금증들이 해소됐습니다. 몰타 거리로 탈출한 공룡들과 시민들은 어떻게 되었을까? 정말 말 그대로 혼돈이 일어나고 사상자 수가 어마어마했죠. 그러다 야즈와 다리우스의 활약으로 다시 지하시장으로 돌아가고 정보국에 의해 정리되었네요. 산토스는 체포당한 것 같은데 영화에서 이후 바이오신에게 오웬과 클레어가 계곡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려줬습니다. 그렇다면 그 당시까지만 해도 도망쳤다는 것인데 어떻게 도망쳤을까? 아트로키랍토들은 어떻게 되었을까? 이번 카오스 이론에서 그 부분을 잘 다루어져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가장 좋았던 건 도미니언에서 분량 문제로 제대로 다루지 못하고 넘어간 바이오신의 사업을 다뤄서 좋았다는 것입니다. 일단 바이오신이 아트로키랍토르를 만들었다는 사실이 확인되었고, 무엇보다 제 마음을 기쁘게 한 것은 암시장이 바이오신에 의해 운영되고 있다는 사실이었죠. 예전에 케빈 젠킨스의 발언을 통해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었고 이에 대한 글을 작성했지만 이렇게 직접 확인을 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또한 그 시설 자체가 원래는 무덤 유적지인데 그런 거 신경 쓰지 않고 자신들만의 이익을 위해 사용한다는 게 작중 산토스의 말대로 딱 도즈슨과 바이오신이 할 만한 행위 같아서 마음에 들었죠. 캐릭터 묘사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새로운 캐릭터였던 지아와 지아 할머니가 은근 평범하면서도 매력적이더군요. 지아 같은 경우 공룡에 대한 관심과 열정을 통해 고생물학자가 된다는 것을 잘 보여줬다고 생각했습니다. 지아의 할머니 같은 경우 켄지에게 큰 애정을 가지시는 걸로 보였는데, 켄지가 다섯 명 중에서 가장 괜찮은 척을 해도 속으로 안 괜찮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느꼈다고 저는 해석을 했네요. 참고로 자막에서는 자꾸 논나라고 표시가 되지만 이는 이름이 아니라 이탈리아어로 할머니라는 의미입니다. 다리우스에 대한 묘사도 지난 시즌보다 나아졌습니다. 시즌투 스포일러 리뷰에서 다리우스의 활약이 정말 미미하고 존재감이 없었다고 말씀드렸던 걸로 기억합니다. 사실 다리우스는 그동안 누블라 육 인에서 리더 역할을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 지난 시즌에서는 더 그런 분위기가 났던 것 같네요. 이번 시즌에서는 그래도 다리우스에 대한 묘사가 더 나아졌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다시 한번 리더로서의 모습, 그럼에도 고민을 하는 모습이 예전 백악기 어드벤처 시리즈에서 봤던 다리우스답다고 느꼈습니다.
브루클린의 묘사도 좋았습니다. 근묵자흑이라는 말이 있죠. 브루클린에게 딱 적합했던 말이 아닌가 싶네요. 산토스를 잡기 위해 그녀에게 가까이 접근하다가 오히려 어느 순간 그녀처럼 될 뻔했습니다. 이 장면은 브루클린이 암시장에서 만난 다비를 위협할 때 잘 표현됩니다. 무의식중으로 다비에게 레이저를 조준해 고스트에게 공격을 준비하라고 명령하고 고스트도 그런 브루클린을 신뢰하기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녀에게 고개를 숙입니다. 그럼에도 결말부에 가서 자신을 잃지 않고 산토스를 체포하는 데 큰 기여를 하죠. 시즌 일 공개 전부터 존재가 확인되었던 스무디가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범피와 달리 혹이 대칭적이고 보라색이지만 귀여운 모습을 보는 내내 미소가 지어지더군요. 범피가 그 시기였을 때는 연구소에서만 잠깐 보여주고 그 다음에는 어느 정도 성장한 모습으로 등장해 아쉬웠는데 스무디로 그 아쉬움을 달래봅니다. 사육사와 아트로키랍토르들의 유대감은 다시 봐도 경이롭습니다. 짧게라도 이들의 배경 이야기를 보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인상적이더군요. 바이오신이 만든 아트로키랍토르들을 사육사가 어떻게 처음 만나고 각인을 시켰는지, 결말부에 레드가 산토스의 신호를 받고 공격을 하려고 할 때 사육사가 레드에게 행동을 취하는데 이들이 성장하면서 훈련을 시킬 때 알려준 처벌 방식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한 스토리가 매력적이라서 그런지 산토스와 사육사가 각각 레이저와 호루라기로 공격 신호를 주는 장면, 그리고 아트로키랍토르들이 혼란스러워하다가 사육사를 따라가는 장면이 더 인상적이었네요. 중간에 바이오신의 메뚜기를 보면서 캐릭터들이 질색을 하고 사육사가 카르노타우루스를 막으려 손을 뻗을 때 산토스가 질색하는 장면은 도미니언 때 받은 비판들을 인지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메뚜기는 시즌 사에서 등장할 것을 암시하는 것일 수도 있겠죠. 물론 아쉬운 부분들도 존재합니다. 특히 설정 정리가 완벽하게 되지 않아서 아쉽다는 부분이 있네요. 예를 들어 도미니언만 보더라도 바이오신이 이미 작중 시점으로부터 한참 전에 정부들로부터 독점권을 얻었고 많은 대중이 바이오신 계곡의 존재를 알고 있었습니다. 특히 바이오신의 독점권은 카오스 이론 시즌 투에서도 깔려 있었죠. 산토스가 단순히 공룡 관련 사업을 전 세계에서 가장 크게 하는 유전공학 기업이라고 말하자 브루클린이 바로 바이오신이라고 알아챈 것을 보아 이미 대중들은 바이오신이 공룡 독점권을 공식적으로 얻었다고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이번 시즌에서는 그 권한을 도미니언 사건 직전에 얻었다라고 하는 것 같아서 아쉬웠네요.
물론 이 부분은 다시 봐야겠지만 정리가 잘 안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지아 같은 경우 고생물학자를 꿈꾸고 대학에서 다니면서 데사이 교수의 주장을 들으며 이미 바이오신 계곡의 존재를 알고 있어야 할 텐데 단순히 본사 건물 정도라고만 인지하고 있어서 이 부분도 아쉬웠습니다. 콜린 트레보로 감독이 제작 총괄로서 각본을 처음부터 읽고 승낙했지만 이 부분은 캐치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너무 같은 개체에 몰입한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사실 이건 카오스 이론뿐만 아니라 제가 쥬라기 월드 시리즈 전반적으로 느끼는 것입니다. 특별함을 주는 것은 좋지만 계속해서 이 개체가 그때 등장한 그 개체다 라는 연결점을 만들어주죠. 이번에도 피로랍토르는 아마 도미니언에서 오웬과 케일라를 공격하는 개체라고 시즌사에서 소개할 것 같습니다. 레이저 명령을 받도록 훈련된 카르노타우루스 보스 역시 아마 도미니언에서 만난 데몬 색상의 수컷 카르노타우루스일 것입니다. 그러나 색상을 단순하게 토로 또는 암컷 카르노타우루스로 하였죠. 알로사우루스 역시 시즌일에 등장했던 애꾸눈 개체로 하였습니다. 연결점을 줘서 그 공룡마다의 이야기를 주는 것은 좋지만 이렇게 되면 세계관이 다소 작아진다는 느낌이 들어 많이 아쉽다는 느낌이 드네요. 켄지와 세미가 스무디를 데리고 바이오신 계곡으로 향할 때 물론 스토리 전개 허용으로 일어난 것이겠지만 돌로미티 산맥에서 저 거리를 저렇게 쉽게 갔다는 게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작품 외적으로는 번역이 좀 아쉬웠습니다. 특히 베리가 오웬의 전화를 받을 때 두 사람의 친밀한 관계를 잘 살리지 못하고 딱딱한 사무적 말투로 번역한 게 다소 아쉽더군요. 그럼에도 전반적으로 잘 만든 작품입니다. 개인적으로 백악기 어드벤처 시즌 쓰리와 카오스 이론 시즌 일에 이어서 이번 시즌 쓰리가 잘 만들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특히 도미니언에서 제대로 다루지 못했던 암시장의 뒷설정들, 아트로키랍토르와 바이오신의 관계, 피로랍토르의 활약 등 이번 시즌을 통해 도미니언을 조금 더 다채롭게 완성시켰다는 기분이 드네요. 카오스 이론 시즌 쓰리는 쥬라기 세계관의 캐논을 잘 채워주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물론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재밌게 만들었죠. 개인적으로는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즌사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다룰지, 기가노토사우루스의 등장이 거의 확실시 되고 있는 가운데 정말 등장한다면 어떠한 활약을 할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쥬라기 월드 카오스 이론 시즌 쓰리는 현재 넷플릭스에서 보실 수 있고 시즌사는 쥬라기 월드 새로운 시작 개봉 이후 올해 하반기 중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